동물들이 하늘을 난다고 하면 활동량이 많아지면 내가 바깥으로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나가면은 돈도 벌고 경, 어, 사람도 만나고 뭔가 활동을 하면은 어, 좋아지는 거죠.
음.
들어오는 것들이 많은 거죠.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
네, 오늘 저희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또 맞이해서 우리 용띠분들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우리 용띠분들 신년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용띠분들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최근까지 용띠분들이 삼재였잖아요. 그죠? 날 삼재 나가면서 야, 이분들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몸으로 쳤습니다.
음, 음,
직장으로 쳤어요.
음,
직장을 치면은 뭐가 같이 치죠? 금전을 치는 거죠. 어, 그 때문에 인간관계도 치고요. 이거는 삼재도 삼재지만 와, 내가 진짜 바닥을 찍는구나 라고 하셨던 분들이 많아요. 용띠분들의 특징적인 특징이 자존심이 무지하게 세시다는 거예요. 남 밑에서 굽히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전혀 그러지 그런 게 없는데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사회에서 대인관계를 할 때 자존심이 굉장히 센 띠예요.
음,
직성이 굉장히 강한 띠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어, 함부로 내 얘기를 하지도 않고 내 속을 보여주지도 않지만 내가 남들이 봤을 때 내가 좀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으면 굉장히 자존심 상해요.
음,
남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그런 직성들을 그러니까 남의 눈을 신경 쓴다는 얘기죠. 어, 분들이 많기 때문에 되게 속으로 끙끙끙 앓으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음, 아,
자, 이제 삼재가 끝나면서요. 터널을, 터널을, 긴 터널을, 어, 나오는 형국이다라고 그래요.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분들은요, 뭔가가, 어, 이건 되는 거다.
음, 음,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거다.
음,
라고 뭔가가 확신이 드는 순간 달려들기 시작하거든요.
음,
무서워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
빨라요. 머리가 좋고요. 그 다음에 대인관계도 원활하고요. 성격이 어, 여기저기 잘 맞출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일을 할 때는 굉장히 발전 속도가 빠르다고 보여져요.
네, 음, 어,
그래서 그러면 새로운 사람도 많이 들어올 거고 금전도 다시 돌 거고요.
네, 음,
본인이 생기가 나. 근데 이분들이 처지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럼 한도 끝도 없이 지하 십오 층, 이십 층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운기인데 오르기 시작하면은 진짜 지상 십오 층, 이십 층까지 막 오르는 극과 극을 달린단 말이에요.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스타트가 되는 시기이지 않을까. 자, 슬슬 부릉부릉 시동을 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어, 그쵸?
어, 그 사람마다 사주가 다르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 어떤 분들은 부릉부릉 시동 걸어가지고 바짝 뛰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한층 꼴짝 올라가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어, 아마 이십오 년도는 이 용띠분들에게 굉장히 좀 변화, 변동수들이 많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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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또 아직 결혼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새로운 짝을 만난다거나 뭐 혼인의 길을 간다거나 안 그러면 결혼하신 분들은 새로운 아이가 생긴다.
음, 음,
가족의 식구가 는다는 형, 형국이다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새 식구의 보금자리가 늘어나고 내가 안정권이 들어가는 시기다라고 보여져요.
음, 음.
음.
음, 어, 괜찮네요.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이분들 좀 삼재에 좀 내가 잃었던 것들이라든지 내가 손해봤던 것들이 있다면은 그런 것들을 좀 메꿀 수 있는 시기가 어, 네.
음. 네. 네. 타격이 있죠. 많이 있죠. 제가 볼 때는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이분들이 또, 어, 그런 말 있잖아.
음.
뭐, 뭐, 못 먹어도 코 막 이런 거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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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런 성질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좀 타격은 있겠지만 한꺼번에 회복이 되기보다는, 어, 회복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는 시기가 이십오 년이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다 없는데 이젠 좀 숨통이 트여지는 시기가 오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서 쭉쭉쭉쭉쭉쭉 성장해서 올라가는 거겠죠. 어, 발돋움이 되는 시기가 이십오 년도 을사년 해입니다.
음.
음.
어, 발돋움이 되는 시기가 오, 좋네요. 그럼 이분 선생님, 아까 말씀하시기를 내가 좀 힘든 게 있어도 주변에 숨긴다고 했는데 내가 좀 정말 고민을 털어놓을 거- 곳이나 뭐 내 힘든 일이 있어도 말할 곳이 없어서 굉장히 좀 외로운 순간도 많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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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많죠. 혼자 고민하고, 그러니까 이런 스트레스를 안으로 끌어다 보니까 풀지를 못하니까 건강에도 적신호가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보면은, 어, 갑진생 용띠분들이에요.
음. 음.
어, 이분들이 어쨌든 간에 작년에 환갑에다가 날삼재여가지고 몸으로 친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사업으로 몸으로 뭐 사업해가지고 돈 까먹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네.
근데 이분들이 굉장히 좋아지는 시기가 들어와요. 이분들도 괜찮고, 그 다음에 또 저기 서른여덟 살 되는 무진생 용띠분들도 괜찮아요.
음. 음. 음.
어, 운기 자체가 용띠들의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움직임이 이제 활발해져요.
음. 음. 네.
어, 겨울에서 이제 봄으로 다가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용은 하늘을 나르는 동물이죠.
음. 네.
신화 속의 동물이기도 하지만, 어, 동물들이 하늘을 난다고 하면 활동량이 많아지면 내가 바깥으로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음.
나가면은 돈도 벌고 경, 어, 사람도 만나고 뭔가 활동을 하면은, 어, 좋아지는 거죠.
음. 음.
들어오는 것들이 많은 거죠.
음. 어, 괜찮.
답답하셨던 분들은 이제 나가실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응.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좋은 기운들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이분들 중에서 또 새롭게 무언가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죠.
당연하죠. 어, 당연하죠.
이런 새로운 변화, 변동을 주는 것도 을사년에 괜찮을 것 같은지.
응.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음, 괜찮을까요? 그런 것도?
네, 그런 거 괜찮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거거든요.
음.
어, 다시 제로를 만들고, 그리고 다시 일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어, 무조건 저는 하시라고 좀 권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어떤 것든.
음. 저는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삼 년간 삼재바람 겪으시느냐고 너무 고생하셨고요.
음.
아, 내가 이제는 정말 할 수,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가 이제 끝인가라고 생각하셨던 어, 그렇게 사셨던 분들도 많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진짜 나쁜 생각도 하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이제 다 끝나셨어요.
음. 음.
거의 다 끝나셨고 이제는 새롭게 무언가를 새, 시작할 운들이, 새 기운들이 들어왔으니까요.
음. 음. 음.
또 열심히 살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